인도가 인구가 십사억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삼, 사십 년 지나면 입김이 어마어마하게 작용될 수 있다. 전 세계에서 금이 어느 나라가 제일 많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중국이 제일 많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인도가 될 것 같아요.
네.
여기서 어마어마한 일들이 발생하게 됐습니다. 은행에서 은을 담보로 대출을 해줍니다. 첫 단위가 아마 십 킬로그램부터 시작될 것 같습니다. 금도 아니고 은을, 그것도 선진국이 아닌 인구가 많은 인도에서 십 킬로그램를 맡겨놓으면 거기에 상응하는 대출을 해준다.
음.
이거 굉장히 의미하는 바가 심각하고 시사하는 바가 크죠.
음.
금은 이해가 간다는 거예요.
네. 네.
근데 은을 왜? 인도 정부에서 이천이십오 년도 사월부터 어마어마한 시행령을 실시합니다.
네. 네. 어.
그게 뭐냐면 은행에서 은을 담보로 대출을 해줍니다.
어.
은도 국가적으로 관리하는 자산에 속해주겠다는 뜻이에요.
어.
이거 진짜 보통 일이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은이 제대로 대접을 받는 시대가 온다는 거죠.
어.
그렇게 되면은 인도, 그 옆에 여러 나라들도 있잖아요. 이런 걸 해서 잘 되면은 다른 나라도 하겠죠.
음.
담보라는 게 그런 게 있어요. 우성 씨, 담보를 제일 많이 해주는 물건이 뭐예요?
네.
담보를 많이 해주는 음, 부동산.
보통 우리나라 기준으로 보면은 부동산, 네, 대출 많이 하죠.
자, 봐봐요. 근데 일억짜리의 부동산을 이 맡기고 대출을 은행에서 받아요.
네. 네. 네.
그러면 은행은 절대 손해보는 장사를 하지 않잖아요.
그쵸. 하기 싫죠.
그 물건의 한 백이십 퍼센트 정도를 더 책정을 하고, 예를 들어서 일억인데 팔십 퍼센트의 돈을 빌려주고 이 집에는 구십 퍼센트의 저당을 잡아요.
음.
네.
어.
그러면 만약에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네네네.
그러면은 안전한 자산일 때만 담보로 잡는 거죠. 왜냐하면 이게 출렁거리고 갑자기 확 떨어지면은 내가 빌려준 돈보다 이 가치가 떨어지면 위험하잖아요.
그쵸. 그쵸.
그러니까 이건 굉장히 획기적인 일이라니까요.
어.
그게 무슨 뜻이에요? 은을 안전자산으로 인지가 돼가고 있다는 뜻이에요.
어, 은을 그러니까 부동산만큼 안정적이고 수익이 괜찮은 수단으로 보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어,
그러니까 이 상황을 보더라도 앞으로의 은 시세는 계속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는 환경이에요.
네.
지금 그러고 있다니까요, 지금. 자, 은이 생산국들의 약간 불안정한 이유로 해서 수급이 문제가 되는 거고, 또 제가 말씀을 드렸죠.
네.
광산 같은 경우에 도로도 놔야 되고 제반 시설도 해야 되고 이런 과정들도 돈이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
네. 음.
그리고 요걸 갖다가 재련하고 정련을 해갖고 순도가 좋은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은을 만드는 이 과정까지가 굉장히 복잡하고 단순하지가 않다는 얘기예요.
네. 음.
요 돌아오는 이 시간에 뭐가 문제가 되고 여기가 잘못되고 뭐 하면은 수급에 큰 영향이 있다는 거죠.
네.
그런 와중에 인도에서 이것을 국가가 관장하는 자산으로 인정해 가는 흐름이 보인다.
음. 음.
근데 은값이 떨어지겠어요? 아, 떨어지지 않습니다.
어.
그리고 세계적으로 마찬가지예요. 우리나라에 관심이 많은 것처럼 세계적으로도요, 은에 관심이 많아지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네.
이 와중에 은에 관심이 많으면 많을수록 은이 부족할 거예요.
음.
단 예로 이천이십오 년에 우리가 은이 사용될 수 있는 예측한 것이 팔억 온스였어요.
네. 네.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도에 소비되는 양이 십이억 온스예요.
넘네요.
넘었죠.
어.
그러니까 사억 온스를 더 생산해야지만 공급과 수요가 맞는 거예요. 근데 지금 그렇지 않고 있잖아요.
어. 네네.
그럼 어떤 분들은 이렇게 얘기해요. 아니, 세고 센 게 은인데 금은 소량이지만 은은 많아.
음.
어? 그것도 맞는 말씀이에요.
네.
보통 우리나라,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전 세계에 있는 은의 채굴된 양이 한 육십팔억 온스 정도 돼요. 그러면 전 세계 인구가 한 육십칠억, 팔억 정도 비슷하게 돼요.
네.
그러면 국민 한 사람당 일 온스씩 갖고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laughs> 네.
그러면 꽤 많은 양이잖아요. 그런데 왜 은이 없어요? 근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포인트 중에 가장 큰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것이 뭐냐 하면은, 그전에는 어느 정도 예측할 수 있는 양으로 채굴도 하고 사용량을 예측했단 말이에요.
네.
거기에 대부분은 산업용이었어요. 산업용.
네.
자, 이런 기업체에서 사용하는 은의 사용량과 의료시설, 국방시설, 미래산업에 쓰는 이런 것들을 예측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예측에 맞게 전년도하고 비교해서 은을 생산해낸단 말이죠.
네.
근데 아까 얘기했죠. 사억 온스가 오버, 모자란다는 얘기죠.
어.
그 이유가 뭐겠어요? 바로 예기치 못한 투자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음.
투자가 뭐예요? 우리 개인들이 사재기를 했다는 얘기예요.
네.
그러면은 개인들이 어 이거 나중에 지금 좀 투자하면은 나중에 뭐 미래 산업이라고 하고 오랫동안 갖고 있으면 돈 좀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은 좀 사자. 근데 그게 너도 나도 이렇게 막 하면서 사게 된 거죠.
네.
그러니 예기치 못한 사억 온스가 투자 때문에 모자르게 된 거죠.
음.
투자가 많다는 건 뭐예요? 투자 사람들이 많이 은을 사겠다는 건 뭐예요? 미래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다는 얘기죠.
음.
관심이 지금 요 정도의 관심이었다면은 앞으로의 관심은 더 커지죠.
네. 음.
그러면 당연히 은은 오를 수밖에 없어요.
네.
왜? 아까 그 일부에서도 제가 얘기했죠.
네.
우리나라 국민들이 은을 많이 샀는데 팔질 않아요. 이분들은요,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동안 갖고 있을 생각으로 이걸 산단 말이에요. 외국에서 봤을 때도 제가 그랬잖아요. 외국에서 봤을 때도 오? 경제대국 십 위 안에 들고 인프라가 특출난 저 기적의 나라 대한민국에서 왜 저런 현상이 일어나지? 이유가 있으니까. 그 투자의 육억 온스를 우리나라가 시작했다니까요.
네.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도 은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계속해서 이 개인들이 은을 사기 시작하는 거죠. 자, 요 포인트에서 조정도 받고 떨어졌어요. 그런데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우리나라로 비교한다면은 삼백오십만 원이 넘었는데 그 다음에 제가 얼마라 그랬어요?
칠백만 원 말씀하시죠.
칠백만 원.
네.
그러니 이런 얘기를 들어보시면 칠백만 원이 안 갈까요? 무조건 갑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세계 정세도 보더라도 그렇고요.
네.
그리고 우리나라 상황도 그렇고요.
음.
은 가격은 계속해서 오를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어.
제가 아까 그 육십팔억 온스, 일 인당 일 온스씩 갖고 있다.
네. 음, 네.
아까 얘기했잖아요.
네.
재밌잖아요. 이 국민들이 전부 일 온스씩은 갖고 있을 양을 갖고 있다.
네. 네.
하지만 제가 일부에도 얘기했죠. 멕시코에서 광산이 있다고 쳐요.
네.
그러면은 그 광산에 있는 은을 캐는 과정, 아까 얘기한 축출할 수 있는 인프라가 확립이 돼야지만 광산에서 우리나라에서 개인까지 가는 이 통로가 굉장히 심플해야지만 가격에 대한 원활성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음. 네. 음. 음.
그런데 이 과정이 험난하고 사회적인 문제, 정치적인 문제, 경제적인 문제를 통해서 변질되기 시작한다면 은을 어떻게 하겠어요? 아, 이러기 전에 사둬야 되겠다.
음.
누가? 기업체가, 기관이.
어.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네.
모르게 된다면은 국민들이 은을 투자해? 국민들이 은을 산다고? 야, 이거 좀 잘못된 거 아니야? 어이, 비서실장 잠깐 와봐. 예. 야, 지금 은값이 장난 아닌데? 예. 야, 근데 우리 지금 제품들 나가는데 이거 문제 없겠지? 아, 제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 다음날 딱 보고 하는 거지.
음.
사장님, 왜? 아무래도 은을 더 확보해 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왜? 첫 번째는 지금이 싼 겁니다. 은값이 지금 사둘 수 있는 게 쌉니다.
어.
앞으로는 비싸면 저희의 제품에 대한 가격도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네.
아, 그래? 그리고 또 하나는 뭐야? 은이 없습니다. 우리가 이 은이 있어야 이 제품이 나가야 되는데 만약에 은의 수급이 제대로 안 돼서 은이 없다 하면은 우리도 스톱입니다. 그래? 그러면 한 삼 년치는 사놔야겠지? 예.
그러면 우리 내릴까요? 안 내리죠.
네.
지금 세계적으로도 그렇고요, 국내도 마찬가지고요. 은값은 계속해서 오를 것입니다. 아, 물론 제가 틀릴 수도 있잖아요. 그죠?
네.
아, 저 금은방 사장 뭐 금이나 팔지 또 은 얘기를 하고 그래.
음.
그리고 또 전문가도 아니고 음, 금은방이나 하시지 뭐 자꾸 이걸 해.
네. 네.
그렇지만 제가 경험으로 말씀을 드린 거고요. 저도 공부를 해서 세계적으로나 국내적으로 돌아가는 것을 웬만큼 꿰뚫으니까 눈에 보이는 거예요.
음. 네.
이렇게 되겠네. 이렇게 되면은 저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마찬가지죠. 저희들도 은이 쌀 때 비축해 놔야죠.
음.
은을 살려고 소비자들이 몰렸을 때 가격이 올라갈 거 아닙니까?
네. 네.
그때 저희가 팔면 수익이죠. 장사꾼이니까요. 기업체도 그렇게 할 것이고, 사는 도매 쪽에 있는 이 사업가들도 마찬가지일 것이고요. 국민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음.
내가 지금 안 사면 어 나중에는 살 수도 없겠네. 내가 안 사면 얘가 사겠네. 그러면 더더욱 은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요. 과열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음.
그렇지만 막 이렇게 높을 때 여기서만 사지 마세요. 여기서만. 그냥 이렇게 좀 조정을 받고 요럴 때 사셔야 되는데 꼭 여기서 사시는 분이 많단 말이에요.
음.
그걸 어떻게 알아요? 어?
<laughs>
아니 그게 그 정도 지점이지 내가 어떻게 알아요?
네.
그거는 이제 매스컴에서 알려줍니다.
<laughs> 네.
매스컴에서 막 떠들어요. 막 은값이 금값이 됐네, 저평가된 은이 이렇게까지 오를 줄 누가 알았니, 뭐 그런 얘기 나왔을 때 어? 그럼 내가 다 사야지 이러지 마시라는 거예요.
음.
오히려 그런 뉴스가 나오면 떨어질 가능성이 더 높은 거죠. 하지만 저는 은값이 옛날처럼 이렇게 올랐다가 이렇게 떨어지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올랐다가 조정받고 또 이렇게 올랐다가 조정받고 하면서 제가 말씀드린 칠백만 원, 그 후에 천만 원까지도 갈 수 있는 날이 꼭 올 거라 믿습니다.
어.
그러니까 저는 여러 사람들 중에 한 명이라고 생각해 주세요. 제 말이 절대로 결코 맞을 수는 없을 겁니다.
음.
하지만 이런 얘기도 있더라 하는 것을 내 생각 중에 뭐 만분의 일이라도 갖고 계시면은 이렇게 뭐 투자하시고 자산에 투자하시고 이럴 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네. 음.
저는 그런 의도입니다. 제 말을 전적으로 맞다는 건 아니고요. 그런 아이가 있었다, 그런 사람이 있었다고 생각해 달라는 겁니다. 감사합니다.
음. <laughs> 감사합니다.